기억을 잃어버린 여우 할아버지. <clears throat> 마르틴 발트샤이트 글 그림. 옛날에 여우가 살았어요. 멋지게 생긴 여우였어요. 털이 빨갛고 동작이 아주 재빨랐어요. 여우는 항상 배가 고팠어요. 하지만 아주 영리해서 사냥도 잘했어요. 여우가 알아야 할 건 다 아는 똑똑한 여우였지요. 첫째, <clears throat> 덫을 놓아 염소를 잡는 방법을 알아요. 둘째, 토끼굴을 어떻게 파야 하는지도 알고요. 셋째, 통닭구이도 잘 만들어요. 여우는 일주일에 한 번 꼬마 여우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러고는 꼬마 여우들을 위해 요리를 하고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여우라면 하루에 아기 염소를 7마리는 잡을 줄 알아야 해. 무엇보다 꼬마 여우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는 사냥개에 관한 것이었지요. <clears throat> 멍멍, 으렁, 컹컹컹컹, 어우. 아주 영리한 여우는 빨대 하나만 가지고도 사냥개를 피할 수 있단다. <clears throat> 많이 알면 알수록 오래 사는 법이지. 여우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온갖 모험을 하면서 오랫동안 살았답니다. 시간이 흐르고 여우는 늙어버렸어요. 할아버지가 된 거예요. 하얀 턱수염이 나고 이빨도 빨개 빠지고 기억력도 조금씩 나빠졌어요. <clears throat> 처음에는 월화수목금토 일이 아주 뒤죽박죽이 되었어요. 여우 할아버지는 수요일에 교회에 가서는 왜 거위 성가대가 노래를 부르러 오지 않는지 궁금해졌어요. 일요일, 목요일, 월요일, 토요일, 토요일, 목요일, 수요일, 점점점점. 그 다음에는 조금 전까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무슨 생각을 했는지 떠올리면 맨 처음 그 생각을 했던 곳으로 돌아가야 했지요. 여우 할아버지는 친구의 생일을 잃어버려서 생일 파티에 선물도 없이 가기도 했어요. 생일도 아닌데 선물을 들고 친구 집에 가기도 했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여우 할아버지는 그럭저럭 별일 없이 잘 지냈어요. 어느 날 여우 할아버지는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무를 타고 올라가 새 둥지에 주저앉았어요. 집바퀴가 날라와 물었어요. 왜 여기 앉아 계세요? 여우 할아버지는 그제야 생각이 났어요. 그곳은 자기 집이 아니었죠. 집바귀는 깜짝 놀라 날아가 버렸어요. <clears throat> 며칠 뒤 여우 할아버지는 사냥을 갔다가 자기가 사냥을 나왔다는 사실을 그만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몹시 배가 고파서 그 자리로 선 채로 나무에 열린 딸기를 몽땅 먹어치웠어요. 집에 도착한 여우 할아버지를 보고 꼬마 여우들은 생각했어요. 우와, 할아버지 입 좀 봐. 아기 염소를 7마리는 먹어치웠나 봐. 몇 주 뒤 여우 할아버지는 딸기나무를 지나 연못으로 수영을 하러 갔어요. 하루 종일 수영을 했지요. 연못에 왔다 갔다 헤엄치기를 4번이나 하고 연못 바닥까지 잠수를 5번이나 했어요. 게다가 하늘을 향해 6m나 높이 물을 뿜어냈답니다. 그날 밤 여우 할아버지는 꿈을 꾸느라 잠을 설쳤어요. 꿈속에서 4가지 물고기로 만든 5가지 요리를 먹고 6가지 붉은 와인을 마셨지요. 한마디로 여우 할아버지는 너무 배가 고팠어요. 잠에서 깨어난 여우 할아버지는 사냥을 나갔어요. 하지만 사냥을 시작하자마자 사냥 나온 것을 잃어버렸어요. 숲을 따라 걷다가 걷는 것도 까먹었어요. <clears throat> 여우 할아버지는 멈추어 섰어요. 왜 서 있는지도 모른 채로. 여우 할아버지는 자기가 여우라는 사실마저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상한 소리는 점점 더 커지더니 엄청나게 시끄러워졌어요. 여우 할아버지는 생각했어요. 대체 무슨 소리지? 잘 모르겠네. 어? 누군가가 이쪽으로 달려오네. 그 뒤로 한 무리가 떼를 지어 따라오고 있어. 저 길쭉한 건 또 뭐지? 붉은 것을 덜렁덜렁 늘어지고 있네. 주둥이? 그래, 맞아. 주둥이야. 그럼 주둥이 밖으로 덜렁덜렁 늘어져 있는 건 생각났다. 바로 혓바닥이야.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는군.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 도대체 누구한테 저렇게 화가 났을까? 주둥이와 혓바닥이 <clears throat> 자꾸자꾸 많아지네. 조금씩 조금씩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어. 이제 아주 작고 노란 게 보이는데 저걸 뭐라고 부르더라. 아! 그래, 눈이다.
노란 눈은 무섭게 번쩍이고 붉은 혓바닥은 덜렁덜렁 느려뜨린 주둥이는 길쭉하고 이빨은 송곳처럼 날카로워. 이제 거의 눈앞까지 닿았어. 뭐라고 소리치는지도 아주 잘 들려. <clears throat> 여우, 여우, 붉은 여우다. 그런데 죽은 여우다. 여우? 어떤 여우를 말하는 거지? 여우들이 다 달려왔나? 아니에요. 달려온 건 여우가 아니라 바로 사냥개예요. <clears throat> 여우 할아버지는 간신히 사냥개들을 피해 나무 위로 달아났어요. 사냥개들이 요란하게 짖으며 나무 밑으로 지나가자 여우 할아버지는 그제야 안심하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 웃으며 말했어요. 아, 저 멍청한, 뭐더라? 그래, 사냥개. <laughs> 그런데 몸을 흔들어대다 웃다가 여우 할아버지는 그만 나무에서 떨어져 버렸지 뭐예요. 그것도 4m 50cm 아래로요. 이틀 후 꼬마 여우들이 여우 할아버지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여우 할아버지를 집으로 데려가 상처를 치료하고 보살펴 주었어요. 하지만 여우 할아버지의 기억은 치료할 수 없었답니다. 왜냐하면 여우 할아버지가 어디선가 기억을 잃어버렸는데 그곳이 어딘지 아무도 알지 못했거든요. 얼마 뒤 거위들은 여우 할아버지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거위들은 여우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이렇게 노래를 불렀어요. <clears throat> 여우 할아버지의 기억을 훔친 건 바로 나. 절대 절대 돌려주지 않을 테야. 다신 다신 돌려주지 않을 테야. 우리는 여우 할아버지를 좋아해. 머리가 퉁퉁 빈 바보 할아버지를 좋아해. 머리도 텅텅 비고 배도 텅텅 빈 여우 할아버지. 머리도 배도 텅텅 빈 여우 할아버지. 어느 날 여우 할아버지가 암탉들에게 말했어요. 참 희한한 동물이구나. 너희들은 어떤 동물이니? 암탉들은 강아지 소리를 흉내내며 말했어요. 몽몽 몽몽. 우린 강아지예요. 양들은 여우 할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양 할아버지, 가시돋친 장미 좀 드세요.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 여우 할아버지는 저녁으로 가시돋친 장미를 먹고 얼굴이 퉁퉁 붓자 양들은 깔깔거리며 웃었어요. 아, 할아버지 입 좀 봐. 자기가 정말 양인 줄 아나 봐. 이 말을 들은 여우 할아버지는 화가 나서 양들을 모두 잡아먹으러 달려갔어요. 하지만 몇 발짝 못 가서 왜 화가 났는지 잃어버리고는 양들에게 안녕 하고 인사를 건넸답니다. 여우 할아버지는 강에서 만난 친절한 동물과 이야기를 나눌 때가 가장 좋았어요. 그 동물은 여우와 꼭 닮았지요.
옛날에 기억을 잃어버린 여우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여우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몰랐지만 느낄 수는 있었어요. 꼬마 여우들이 상처를 핥아주면 기분이 좋아졌어요. 꼬마 여우들이 가져다준 먹이를 먹으면 배가 불렀죠. 꼬마 여우들이 사냥 이야기를 들려주면 재미있었어요. 특히 빨대 하나로 사냥개가 속이는 영리한 여우 이야기가 제일 재미있었어요. 여우는 할아버지에게 힘든 일도 몇 가지 있었어요. 여우 할아버지는 <laughs> 힘든 일도 몇 가지 있었어요. 혼자서는 동물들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혼자서는 집으로 가는 길도 찾지 못했어요. 혼자서는 잠이 들 수도 없었지요. 하지만 여우 할아버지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꼬마 여우들이 늘 곁에 있었거든요. 여우 할아버지 기분 내세요. 우리가 곁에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영리한 여우가 살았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되자 혼자서는 집도 못 찾고 사냥도 못해요. 다행히 꼬마 여우들이 할아버지를 도와주러 나섰대요. 여우 할아버지는 잘 살아갔을까요? 잘 살아갔죠? 기억을 잃어버린 여우 할아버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